고린도 교회의 그러한 문제에 대하여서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분쟁에 대하여서 또한 음행에 대한 근친상간에 대한 그러한 문제에 대하여서 또 세상 법정에 고소하는 문제에 대하여서 또다시 어제의 말씀에서는 음행에 대한 그러한 말씀, 몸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는 그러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근데 이 고린도 교회의 사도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드러난 현상하고 실제적인 문제의 그러한 원인, 근본적인 원인하고는 굉장히 괴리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보면 볼수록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근본적인 원인을 잘 따라가서 가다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근본적으로 잘못 생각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삶이 도대체 무엇인가라는 것에 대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게 근본적으로 잘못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그 변화된 그러한 삶이 무엇인가, 그 변화되어졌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니까 세상적인 지혜를 가져다가 그냥 교회 안에서 성도로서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몸에 대한 신학, 그 음행에 대한 그러한 부분을 몸에 대한 신학으로 사도 바울이 말씀하였었는데요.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하고의 또 연장선상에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어제 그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왜 그렇게 음행을 하는 그러한 문제들을 저질렀습니까? 그들이 세상적인 그러한 지식에 대한 헬라 철학이라던가 또한 기독교 안에서도 헬라 철학이 들어오다 보니까 영지주의의 영향을 받으면서 예수님을 믿고 변화된 그러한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그 헬라 철학적인 그러한 생각들, 육적인 것은 악하고 영적인 것만 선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선하고 눈에 보이는 것은 악하다라는 그 생각이 있다 보니까 이게 그들이 잘못을 저지른 것이죠. 음행을 하는 것도 이 육체는 죄된 것이고 또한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게 되면 폐하여질 것이기 때문에 음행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이 사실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신학으로부터 비롯된 그러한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음행을 하는 것에 대하여서 고린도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고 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꺼리낌이 없었죠. 이게 그들이 잘못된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그냥 살아가다 보니까 변화된 그러한 성도로서의 삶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다 보니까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냥 음행하는 것들에 대하여서도 아무 꺼리낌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이 헬라 철학으로 인하여서 두 가지의 그러한 방향으로 나타난다고 했었죠. 한쪽은 이 어제의 말씀과 같이 쾌락주의의 모습으로 나타나는데, 또 다른 반대쪽에서는 예수님을 믿고 났으니까 이제는 거룩하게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러한 생각들을 가지고 금욕주의가 또한 고린도 교회 안에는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금욕주의에 대한 것들에 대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중심적인 그러한 문제의 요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7장 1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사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앞에 그 6장까지의 말씀은 사도가 고린도 교회에 대하여서 여러 소식을 통하여서 들었던 것에 대해서 사도가 말하였던 것이라 그러면, 이제 7장 1절서부터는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사도에게 질문하였던 그러한 질문에 대하여서 답변하는 것이 바로 사도의 그러한 편지의 그러한 고린도전서의 나머지의 부분인데요. 그들이 쓴 문제, 그들이 질문한 문제에 대하여서 이 사도가 답변하는데, 그들의 질문이 무엇이냐 하면 사도가 답변이자 질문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지금 이것은 사도가 답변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이들이 질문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았으면 이러한 성적인 관계를 맺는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절제하고 금욕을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라는 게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질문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금욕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당연히 맞지 않습니까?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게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질문이었었죠. 그러니까 금욕주의적인 삶을 살겠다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부부가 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아갖고 그 가정생활을 할 수도 있고, 또 예수님을 믿는 성도도 있고 아닌 그 구원을 예수님을 아직까지 믿지 않은 성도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복음이 들어오다 보니까 이게 믿지 않는, 처음에는 믿지 않는 사람으로 같이 결혼을 했으나 나중에는 부부 중에 한 명만, 남편이든지 아내만 그 예수님을 믿는 그러한 경우가 발생을 하겠죠. 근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금욕주의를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부부간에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다툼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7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부간에 금욕을 하는 것이 당연히 맞지 않나요? 우리가 거룩하게 살아간다면 당연히 그렇게 금욕을 하며 절제를 하며 살아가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라는 게 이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그 사도에게 질문한 그러한 질문입니다. 근데 사도가 거기에 대해서 답변하는 것은 이제 뒤에까지도 보면 알겠지만 그냥 그대로 있으라는 것입니다. 그 변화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사도가 답변으로 주는 말입니다. 이 부부간에 이것에 대해서 우리 답변할 때는 7장 2절과 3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왜 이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라는 이 말씀을 하겠습니까? 어제 우리가 보았던 것과 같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잘못돼 갖고 금욕을 주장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한편 어떻습니까? 음행을 행하는 것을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그냥 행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서 남자는 자기 아내를 계속 두고 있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는 것입니다. 3절 말씀은 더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참 이게 민망한 그러한 내용인데 사도가 왜 이렇게 그 답변을 하는지 아시겠죠? 만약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이들이 또다시 6장의 말씀과 같이 음행을 하는 그러한 죄를 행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어떠한 것들 때문에 그 금욕주의적인 그러한 생각들 때문에 그렇게 절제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 사도가 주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사실은 그 금욕주의도 어디로부터 온 생각입니까? 세상 지혜로부터 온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굉장히 거룩하게 신령한 자로서 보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헬라 철학이라든가 영지주의에서 영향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그렇게 행동하였던 것이죠. 근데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죠. 서로 분방하지 말라라고 하면서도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서는 그러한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합의상 얼마 동안을 하되 다시 합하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탄이 그것을 통하여서 시험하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서입니다. 결국 그러니까 사도는 금욕주의든 아니면 쾌락주의든 그 사이에서 사탄이 시험하지 못하도록, 그러한 그 부부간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사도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여서 구태여 금욕하기 위해서 남편을 멀리하거나 아내를 멀리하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또 우리 뒤에 말씀 8절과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또 다른 두 가지의 그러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결혼하지 아니한 사람들, 결혼하지 아니한 싱글들, 아니면 과부나 홀아비도 동일합니다. 과부나 그 홀아비에게 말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사도가 권면하는 권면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것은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것을 절제할 수 없어서 또다시 시험에 들거나 그런 문제가 발생한다면 어떻게 합니까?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는 결혼하는 것이 낫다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 10절 말씀에서는 결혼한 자들에게도 이야기합니다. 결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금욕을 행한다라는 그러한 것에서 이혼을 하는 것이 아예 낫지 않을까요? 라는 그러한 질문을 하는 사람들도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0절과 11절 말씀해 보게 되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주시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에 대하여서도 이전에 말씀, 그 복음서에 보면 말씀하셨습니다. 그 마태복음 5장에서도 말씀하셨었죠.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하여서 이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금욕을 하기 위하여서 거룩하게 산다라는 그 목적을 향하여서 이혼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만약 갈라섰으면 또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참 이 오늘 말씀을 이게 전하려고 제가 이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게 말씀을 새벽에 전할 게 아니라 야, 오늘 말씀을 가지고 이거 진짜 꽤 오랜 시간 동안 이것을 해야 되는 그런 주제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게 결혼에 대한 문제에서부터 오늘 보게 되면 이혼에 대한 문제, 또 이게 결혼하지 않고 살아가는 그러한 그 경우, 또 재혼하는 그러한 것까지 진짜 결혼 생활에서 벌어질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지금 사도가 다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말씀을 잘 읽어보다 보면 도대체 이게 하라는 건지 말라고 하는 건지 이게 분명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도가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은 있습니다. 그대로 그냥 있으라는 겁니다. 그대로, 그대로. 우리 12절 말씀을 보아도 또 다른 한 가지의 그러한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12절 말씀에서는 나머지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 나머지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면 한 남편이든 부인이든 한 명은 예수님을 믿고 또 한 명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러한 가정입니다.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새로 복음이 들어가다 보니까 안 믿는 나중에 결혼 안 믿는 그러한 가정이 나중에 한쪽만 예수님을 믿게 되는 경우가 많았겠죠. 그러한 가정에게 주는 말씀이 12절서부터 16절 말씀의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말하는 건 무엇이냐면 남편이 안 믿는다라고 하여서 아내가 안 믿는다라고 해서 이혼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만일 어떤 형제에게 12절 말씀 보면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는데 그 아내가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면 같이 살라라는 것이고, 13절 말씀은 그 반대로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그 아내를 좋아하면 그냥 같이 잘 살라라는 게 사도가 말씀하는 겁니다. 왜 그렇게 말하겠습니까? 14절 말씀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또한 아내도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또 그 뒤에 보게 되면 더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녀도 그 믿는 그러한 아내나 남편을 통하여서 구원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6절 말씀에 사도가 이렇게 말하죠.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는지 어찌 알 수 있느냐. 어떻게 구원을 받게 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결혼한 것을 이혼하려고 하지 말고 그 결혼을 잘 유지하고 살라라는 것입니다. 그게 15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내가 금욕을 하고 신령한 자로 되어 있기 하여서 이 믿지 않는 아니하는 남편이나 아내와 이혼을 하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화평 중에 살아간다라고 했는데 사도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물론 그 앞에 말씀해 보게 되면 그 믿지 않는 남편이 갈리거든 믿지 않는 남편이나 아내가 이혼하자라면 그렇게 하라라고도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사도가 주는 말씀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맞다라는 겁니다. 변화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왜 사도가 이렇게 말씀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사실 이게 결혼에 대한 문제로서 아니면 결혼 생활에 대한 그러한 말씀에 대한 것으로서 답변을 보려고 한다면 오늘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 말씀을 가지고 같이 말씀을 보아야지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의 중심적인 내용은 예수님을 믿고 난 이후에 결혼한 그러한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것에 대하여서 사도가 오늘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근데 변화하지 말라라는 것이에요. 근데 이것은 단순히 결혼에 대한 문제로서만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17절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27절과 24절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27절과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갑자기 결혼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하다가 갑작스럽게 두 가지의 그러한 또 다른 그러한 이유, 또 다른 그러한 비유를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할례에 대한 것으로서 이야기하고요. 두 번째는 종과 자유자로서의 그러한 삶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이 말씀을 하고 있냐면 바로 이 결혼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혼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지금 이게 아무런 관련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너무나도 관련이 있어요. 한번 말씀을 하면 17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게 이와 같이 명하노라. 지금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셨던 그러한 그대로 부르셨을 때에 그대로 행하라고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나면 이러한 유혹에 많이 빠집니다. 예수님을 믿었으니까 내 주변의 상황을 변화시켜야지. 내 주변의 여러 가지 환경들을 변화시켜야지. 그런데 사도가 먼저 말하고 있는 것은 주변의 것들이 먼저 변화시키기 위해서 부르신 것이 또한 잘못된 것을 고치는 것을 위하여서 부르신 것이 맞긴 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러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변화된 그 성도로서 살아가라는 것이 바로 사도가 오늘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된 그 성도로서의 삶, 그것은 결혼을 하였는지 하지 않았는지, 남편이 믿는지 믿지 않는지하고는 사실은 관련이 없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안에서 하나님이 부르신 그 상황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어졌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오늘 사도가 우리에게 주는 그러한 원리입니다. 삶의 원리예요. 그래서 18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할례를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무할례자가 되지 말며 무할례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가 있느냐? 할례를 받지 말라. 왜 사도가 이렇게 말하겠습니까? 할례를 받는 것으로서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도 아니고 할례를 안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할례 받았으니까 무할례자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도 아니고 무할례자로 부름을 받았으니까 할례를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 가운데 그 거룩하신 그 부르심 가운데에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살아가라는 것이죠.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각 사람은 부르심을 받은 그 부르심 그대로 지키라.
왜냐하면 우리를 부르신 것은 할례를 받기 위해서 부르신 것도 아니고요, 무할례자로 만들기 위해서 부르신 것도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그 상황 속에서 거룩하게 살기 위하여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그 뒤에 종과 자유자로 부르신 이유도 동일합니다. 내가 종으로 있을 때에 부르심을 받았느냐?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으면 어떤 기도를 하겠습니까? 예수님, 저를 종으로서 불러주셨는데요. 저를 빨리 여기로부터 해방시켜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사도는 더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종으로 있을 때 부르심을 받았느냐? 염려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염려하지 않을까요? 종으로 있으나 자유자로 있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심을 입은 그 자유는 차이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자유롭게 될 수 있거든 그것을 이용하라라고는 분명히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 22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씀하죠. 주 안에서 부르심을 받은 자는 종이라도 주께 속한 자유인이요. 또한 반대로 자유인으로 있을 때에도 부르심을 받은 자는 그리스도 안에서 종이니라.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면 우리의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지 아니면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지 질문하고 있습니다. 왜요? 너희는 값으로 사신 것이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당신의 그 피값으로 사셨기 때문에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라라는 것이죠. 그래서 24절 말씀 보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형제들아, 너희는 각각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그 어떤 상황이 변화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를 부르셨던 그 그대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그리스도와 안에서 자유인으로서 또한 때로는 자유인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결혼 생활도 이것은 동일한 것입니다. 우리가 결혼을 하건 결혼을 하지 않았건 간에 우리가 신령하게 되기 위하여서, 이 고린도 교회 성도는 신령하게 되기 위해서 이혼을 하거나 금욕을 한다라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너희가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면 그 부르심을 받은 그대로 그 구원의 은혜를 누리며 오히려 그 가정 안에서 믿지 않는 그 배우자를 향하여서 거룩함을 드러내며 그 안에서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때로는 여러 가지 죄인, 우리가 때로는 종과 같이 그렇게 매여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자유자로 있을 때도 있고, 때로는 우리의 직업이 높은 그러한 좋은 직업일 때도 있고, 또한 좀 안 좋은 직업일 때도 있고, 가정의 그러한 주부로서 있을 수도 있고, 밖에 가서 일을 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이지 그 주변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상황이 우리를 좌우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신 그대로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